오십 년 된 부품 회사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기술주가 됐을까? 바로 삼화전기의 대반전 드라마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아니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거의 반세기 동안 그냥 묵묵히 부품만 만들던 회사가 있거든요. 근데 이 회사가 갑자기 에이아이랑 전기차 시대의 최고 수혜주로 막 떠오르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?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질문입니다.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예상 영업이익 성장률이 무려 삼백이십 점 오 퍼센트 증가. 와, 대체 이 회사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보죠.
자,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과거로 좀 돌아가 봐야 합니다. 이 엄청난 혁신이 일어나기 전에 삼화전기는 과거의 영광이라는 덫에 단단히 갇혀 있었거든요.
삼화전기가 천구백칠십삼 년에 세워졌으니까 와, 진짜 우리나라 부품 산업에 살아있는 역사 같은 곳이죠. 수십 년 동안 티비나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에 안정적으로 전기를 보내주는 아주 필수적인 부품, 바로 전해 커패시터라는 걸 만들어 왔어요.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난 십 년 동안 가전시장이 거의 성장을 멈췄잖아요. 게다가 중국에서 막 저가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이건 뭐 가격 경쟁이 정말 살벌했습니다. 매출이랑 이익이 계속 뒷걸음질 치는 그야말로 피 터지는 레드오션에 빠져 있었던 거죠. 바로 그때였습니다. 삼화전기가 회사의 운명을 통째로 바꿀 비밀 무기 두 개를 꺼내들어요. 그건 바로 에이아이와 전기차라는 엄청난 파도에 올라타는 거였죠. 자, 첫 번째 비밀 무기는 에스캡이라는 겁니다. 이게 뭐냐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인데요. 만약에 갑자기 정전이 돼서 전기가 딱 끊기잖아요? 그때 에스에스디에 저장된 데이터가 날아가지 않도록 지켜주는 말 그대로 데이터의 구명보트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. 에이아이 시장이 폭발적으로 크면서 이 에스캡 수요도 같이 터져버린 겁니다.
그리고 두 번째 무기는 하이브리드 캡입니다. 전기차 내부가 엄청 뜨겁고 진동도 장난 아니잖아요. 그 극한의 환경을 견뎌내는 초고성능 부품이에요. 이게 자동차의 성능하고 안정성을 확 높여주니까 전기차 시대에는 없어서는 안 될 부품으로 떠오르고 있는 거죠.
자, 그럼 이 새로운 전략이 실제 숫자로 어떻게 증명됐을까요? 이 숫자들을 보세요. 이게 모든 걸 말해줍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칠십팔억 원밖에 안 되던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엔 삼백이십팔억 원으로 그냥 수직 상승하죠. 물론 이렇게 좋은 얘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. 분명히 몇 가지 조심해야 할 위험 요소들도 숨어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성장의 핵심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쪽에 너무 의존하고 있다는 점,
그리고 생산 능력을 세 배로 늘리겠다고 했는데 과연 계획대로 될까 하는 불확실성도 있고요. 원자재인 알루미늄 가격이 갑자기 뛰면 수익성이 나빠질 수도 있죠. 물론 일본이나 중국의 쟁쟁한 경쟁자들도 무시할 수 없고요.
자, 그럼 이 모든 기회와 리스크를 다 안고 삼화전기는 앞으로 어떤 길을 가려고 할까요? 회사가 그리고 있는 미래 지도는 아주 명확합니다. 전략은 아주 명확한 삼 단계입니다. 첫째, 지금의 성공을 이끈 에이아이 서버용 에스캡 시장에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일 위 자리를 굳힌다. 둘째, 새로운 먹거리인 전기차용 하이브리드 에스캡으로 글로벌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를 달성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에스캡 투 같은 차세대 제품을 계속 개발해서 미래를 준비한다. 이거죠.
과연 삼화전기는 이 계획대로 새로운 기술 거인으로 우뚝 설 수 있을까요?